이씨. 어이! 안녕하세요, 수족관 장씨입니다. 오늘은 코리도라스 산란실 만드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. 코리도라스 산란실을 만드는 이유는 제가 잠깐 영상을 준비했어요. 잠깐 보고 올까요? 네, 이렇게 알골이 지금 알을 붙이기 시작을 했는데, 지금 코리가 이렇게 한번 알을 붙이기 시작하면은 이제 이건 제 경험상 어느 정도 산란이 주기적으로 좀 이루어져요. 조건만 맞으면 이제 뭐 산란 유도 방법이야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, 이거는 다음번 영상에서 이제 코리 산란 유도나 뭐 알 관리하는 방법은 얘기해 보도록 하고, 어찌됐든 간에 이 코리 산란실을 만드는 이유는 얘네들이 알을 붙일 때를 마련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. 코리가 한번 알 맛을 보면은 알을 먹어봤던 놈들은 꾸준히 먹거든요. 그래서 알이 따먹히면은 안 되니까 이런 걸 마련해 주는 거예요. 제가 지금 촬영하기 전에 한번 만들어 봤어요. 혹시 까먹었을까 봐. 근데 옛날처럼 하니까 되네요. 아무튼 간에 이런 걸 해놓으면은 이 안에다가 알을 발라놓기 때문에 얘네들이 먹으러 찾아다녀도 어쨌든 알이 안 먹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요걸 한번 만들어 보는 걸 할게요. 준비물은 털실, 가위, 고리형 큐방, 그리고 이런 거 감을 거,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이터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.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지금 수족관이 환수를 해놔가지고 물소리가 잔잔히 흐르고 있습니다. 여러분 환수 미루지 마세요. 털실을 너무 싼 거로 썼더니 진짜로 그지 같은 게 왔어요. 하나 샘플로 만들었는데 아씨, 이거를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되더라고요. 이게 털실이 후지니까 얼마 안 들어있어요. 괜히 싼 거 사가지고 지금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. 처음부터 비싼 걸 살 걸 그랬어요. 처음에 딱 한 요만큼만 한번 먼저 잘라주세요. 이거 나중에 대가리 감을 때 쓸 거고요. 이거는 저의 든든한 후원자 조춘호님께서 기증해 주신 책입니다. 저 물생활 열심히 하라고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될 것 같아요. 아직 많이 읽어보지는 못했고 밤마다 조금씩 조금씩 읽어보고 있습니다. 정보 공유해 드릴 게 있으면 읽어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털실을 잡고서는 감는 거예요. 어려운 게 없습니다. 보통 한 30번? 35번? 그 정도 감으면 돼요. 이 실타래 풀리듯이 여러분들 어항 물생활도 잘 풀렸으면 좋겠네요. 이게 오디오가 비면은 그지 같으니까 지금 아무 소리나 떠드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. 지금 14바퀴째 감고 있습니다. 15, 16, 16. 남의 지금 어항 물생활 풀리는 걱정하는 게 아니라 내 인생 풀릴 걱정이나 했으면 좋겠는데, 이번 주에 로또나 됐으면 좋겠네요. 로또 되면 이거 유튜브 안 해도 되는데 별 고생을 다 사서 하고 있죠. 원래 보통 실타래 하나 사면은 이렇게 만들면은 이게 실타래가 한 코리도라스 산란실이 한 4-5개가 나오는데, 이게 제가 실을 잘못 사가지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잘못 샀어요. 실이 너무 조금 들어있습니다. 역시 싼 건 다 비지떡이에요. 아크릴사 구매할 때 무게 좀 무거운 거, 가격 좀 나가는 걸로 사세요. 저처럼 후회하지 마시고요.
자, 이렇게 잘랐어요. 그래서 요거를 내려줍니다. 이렇게 나왔죠? 링 형태로. 그래서 아까 잘라놨던 거 바닥에다 이렇게 일자로 깔아주시고요. 딱 가운데를 놓고 매듭을 지어주세요. 꽉 이빠이 해주세요. 최대한 세게. 자, 두 번만 감으면 풀어질지도 모르니까 한 번 더 감을게요. 한 번 더 매듭을 딱 지어주고, 아까 준비했던 큐방, 고리형 큐방, 이거는 아무거나 사면은 물에 약할 수가 있어요. 너무 싼 거 사지 마시고요. 한 중간 가격 정도로만 사셔도 물에 강하더라고요. 이게 큐방이 다 뭐 이렇게 브랜드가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, 제가 해보니까 아예 싼 거 쓰면은 물에 들어가자마자 떨어져요. 이게 제가 제조사에 물어봤더니 물에 약한 뭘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는데, 아무튼 역시 싼 거는 그냥 뭐 하여튼 잘 안 되나 봐요. 그래서 이런 거 자작할 때도 원래 자작을 하는 목적은 돈을 아끼는 목적이 크겠지만, 그래도 어느 정도 너무 싼 걸로 하는 것보다는 제 경험상 너무 싼 거는 피하는 게 좋은 것 같다, 이런 뜻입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우리가 아는 익숙한 모양이 다 돼가고 있죠. 한 번 더 감아야 돼요. 실을 한 번 더 잘라줍니다. 자, 이만큼 잘라서요. 머리를 감아줄 거예요. 머리를 한 요 정도, 엄지손톱만큼만 하면 되겠죠? 그래서 딱 감고 감아주는 거예요. 이거를 왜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남들도 그냥 그렇게 해서 저도 하는 건데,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쓸 때 이렇게 머리 부분 안쪽에다가 애들이 알을 많이 발라놓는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왜 옛날부터 다 이렇게들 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, 이게 사실 없어도 쓰는데 지장은 없겠지만 아마 제 생각에는 요 머리 밑에 쪽에다가 알을 많이 발라놔서 그렇겠죠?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감아줍니다. 한 번 더 여기도 매듭을 꽉꽉 지어주세요. 이게 뭐 살살 한다고 물에서 풀어지는 건 아닌데 그래도 여러 번 해놓는 게 좋죠. 저는 그래서 한 3번씩만 묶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머리 부분 묶었던 매듭을 풀어주고, 너무 많이 잘랐네. 자, 이제 요런 형태가 나왔어요. 여기서 끝에를 딱 잡고 잘라줍니다.
자, 이제 우리가 아는 산란실 형태가 나왔어요. 우리가 아는 산란실 모양이 딱 나왔죠? 이제 이걸 어항에다 붙여주는 거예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제가 이렇게 제대로 잘 못 잘라가지고 이런 틈이 안 잘라준 부분 이렇게 쫙 잘라주고요. 마지막에 라이터로 한번 지져주세요. 라이터로 끝에를 안 지지면은 실이 끝에부터 풀어져요. 그래서 라이터로 이렇게 끝에 지져주세요. 네이버 블로그에는 뭐 지지라는 내용이 별로 안 나와 있던데 아마 오래 안 써보셔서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해놓으면 몇 년을 써도 실이 멀쩡합니다. 아, 그리고 털실은 아크릴사로 사주셔야 돼요. 저는 인터넷에서 하나에 900원 주고 샀는데 절대 싼 걸 쓰지 마세요. 저처럼 이렇게 털이 별로 안 들어있어서 몇 개 못 만듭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코리 산란실이 완성이 됐어요. 별로 어렵지는 않죠. 어렵지는 않은데 요거 배송 따로 시켜야 되지, 털 배송 따로 시켜야 되지, 배송비가 아마 사는 것보다 더 나올 거예요. 하나 만들 거면 이왕 만드실 거 한 20, 30개 만들 거를 생각을 하시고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를 이제 어항에다가 넣어 볼 거예요. 어항에다 넣을 때는 처음에 이게 털에 물이 완벽하게 스며들 때까지는 둥둥 떠다니기 때문에 바닥에다가 이렇게 꽉 붙여주시면 되세요. 그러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물 먹으면 아래로 가라앉거든요. 그 다음부터 이제 코리가 이 안에 들어가서 알을 낳을 텐데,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머리 부분 안쪽 이런 데다가 특히 알을 많이 낳아요. 그리고 겉에서 봤었을 때는 창문, 유리벽, 그 유리벽 어항이랑 가까운 면 쪽에 요 털에다가 특히 많이 붙입니다. 그래서 같은 어항 안에 먹는 애가 있으면 그 친구를 강퇴시키면 가장 좋지만, 그래도 걔가 산란을 하는 역할에 좀 중요한 애가 될 수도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바르긴 바르는데 지가 먹는 애일 수도 있고, 그런 면에서는 이게 꼭 필요한 아이템이긴 해요. 그래서 저처럼 지금 딱 코리 산란을 시작했는데 뭔가 알이 더 나올 것 같은데 뭔가 좀 모자란 것 같아, 이럴 때 한번 붙여주시면은 상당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요건 하나의 방법이고, 다음 편에서는 제가 코리 산란 유도하는 방법이랑 코리 알을 받았었을 때 효과적으로 부화를 다 시키는 방법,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환수 미루지 마세요.